안녕하세요. 사도 유튜브 사도입니다. 오늘도 심해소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 때 와가지고 그 다음에 맞아, 물속에 있는 거. 아, 그리고 저기 저기 밑에 저, 저 이상한 저 레비아탄 같은 저, 음, 장어, 이상한 장어가 있죠? 자, 얘는 이렇게 천천히 가줘야 됩니다. 살금. 아, 여기 가면 안 된다. 살금? 아니 아니, 여기로 가자. 뭐 하는 거야 나? 얘가 잠이 깨면 안 돼요. 이, 이놈 이놈 이, 이 보이죠? 얘가 잠이, 잠이 끼면 안 돼요. 깨면 잡아먹혀요. 생각해봐요. 저, 저런 커다란 애를, 아, 애한테 잡아, 잡아먹힌다고 생각해보세요. 무섭잖아요. 그리고 아리는 연약한 학생이고, 음, 여자이고, 그래가지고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가자. 들어가자! 됐어. 자, 제가 산소호흡기가 있는데 이걸로 물속을 이렇게 탐사할 수 있어요. 나는야 잠수부 더 걷지. 자, 여기다 세이브를 해줍니다. 잠깐만, 숨 채워야 돼. 숨 채워야 돼. 숨 채워야 돼. 자, 이걸 한번 눌러주면 탁 이렇게 채워집니다. 와우. 숨이 이렇게 금방 차진다니. 여기는 뭐 이상한 오징어 핫다리 같은, 쉬, 뭐야. 이거 누르면 열쇠머리가 있다. 가져간다. 내려간다. 아, 일단은 숨을 채운다. 그리고 세이브를 한다. 여기. 어, 오케이. 합쳐서 열쇠가 됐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세이브 해놓자. 여기. 여기로 하면 되는 건가? 아, 여기 아닌가? 아, 이렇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자, 다시 이렇게 가져서 축축 샥, 싹, 쓱, 싹, 후. 자, 여기선 천천히. 쉿. 절대 저 괴물을 놀라게 해선 안 돼. 쉿, 조심, 조심. 자, 여러분 조심하세요. 제가 깨면 아주 큰일 나니까. 조심. 아우, 무서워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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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음, 저기 있다. 세이브. 근데 쟤는 암컷일까 수컷일까? 어? 눈이 두 개, 두 개였어? 여기? 이렇게 두 개네? 자, 어쨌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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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천천히 또박또박. 절대 놀라서, 놀라게 해선 안 돼. 어? 이게 아니야? 자, 잠겨있다. 이게 아니야? 그럼 어, 어디라는 거야? 어디라는 거야? 중간 복, 복도 열쇠. 여기가 중간 복도인가? 아, 여기가 중간 복도인가? 음, 그렇구만. 난 여길 왜 왔지? 천천히 또박또박. 이걸로 분량, 분량 채우면 안 될 텐데. 아저씨, 몇 살이세요? 아, 주무시네. 말 걸면 안 되지? 나 잡아먹혀요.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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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초 센 거예요, 초. 자, 잠수! 갑니다. 자, 지금 아리 선수 지금 아주 잘 달리고 있어요. 여기다 꽂는 거예요. 여기가 있었어. 어디선가 버튼 소리가 나. 어, 확인해. 아, 그래. 미안해. 시무룩. 저런 거였다니. 난 또 뭐가 열릴 줄 몰랐어. 아, 잠만요. 어, 잠만. 잠만. 음, 몰라요. 어떻게 기억해요, 그런 거를? 잠만. 해적선에 그게 있었던 것 같아. 숫자가. 난 버... 으악!
전개 나올 줄 몰랐어요. 이런 치밀한 녀석들. 자, 다시 숫자를 세겠어요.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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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빨랑 가자. 혓! 꾸루루루루루. 어... 음. 아니야, 여기단 세이브 하지 말자. 중간 복도 열쇠. 어디선가 버튼 소리가 났다. 자, 여기다가 세이브. 자, 일단은 숨을 쉬어야 돼요. 어... 숫자를 숫자를 입력해야 된다고. 어? 잠깐만! 사라졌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천천히 가면서, 뭐야? 자, 일단은 세이브를 해줘요. 혹시 몰라요. 혹시 몰라요. 이게 얘가 갑자기 여기 여기 이 점이 혹시 개일지도 몰라요. 갑자기 훅 이렇게 올지도 몰라요. 자, 세이브를 해줍시다. 하! 하! 어, 이거 갑자기 비밀번호가 어, 이칠팔인 것 같아. 철컥 어디선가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어, 제가 알았어요. 아, 진짜. 죄송해요. 공략 봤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어쨌든 빨리 갑시다. 가자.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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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진동은 뭐야? 진동이 울리고 있어. Listen to my heart beat to you. 아니, 이따 아래 떨어진 건, 음, 잠만요. 슉슉슉슉슉슉. 숨을 쉬어야 돼. 여기 갈 수 있잖아. 어? 뭐야 얘? 뭐야? 씨, 뭐야? 이거 뭐야? 나, 나 몸속 무서워해. 그러지 마. 나 몸속 무서워해. 자, 그러면 가줍시다.
쉬. 아니, 뭐야. 모두 너가 필요 없는 사람들. 뭐야 이건. 왠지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난 이거 숨바꼭질 모든 게 느꼈지. 건들면 안 된다. 야따, 이거 이거 핏줄이 완전 불끈불끈 하시네요. 그러면 왼쪽부터 가죠. 편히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다. 후. 이끼가 낀 누군가의 초상화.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네 얼굴이잖아. 너 거울 없니 집에? 내가 거울 선물해줄게. 마른 파, 말미잘. 응? 초록색이 무언가가 주... 잠깐만, 저거 위험한 거야. 저거 산성일지도 몰라. 분홍 말미잘. 아니, 여기 사람 시체가 있잖아. 무언가 있다. 확인한다. 그리곤 그저 장난이었다고 말한다. 라고 써있다. 뭐? 뭐요? 빨간 말미잘 확인한다. 말미잘의 인형을 가져간다. 뚜두둑 말미잘을 뜯겼다. 도망가. 숨을 못 쉴 것 같아. 일단 세이브를 해야 될 것 같아. 세이브를 했어. 그리고 여, 여기 들어가죠. 왼쪽부터 간다고 했으니까. 오씨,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얘는 뭐야? 대비. 씨, 얘는 뭐야? 뭔가 있다. 확인한다. 엔드. 아, 몰라. 영어. 영어 해석할 시간 없어. 아, 미안해. 하. 어쨌든 저는 세이브를 했습니다. 자, 저기 다시 들어가 보죠. 일단은 이 해파리한테 건드리면 안 돼. 혹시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영어 해석할 시, 시간. 내겐 시간은 없어. 여기 들어가야 돼. 아니, 무슨 슈팅 게임이야? 슈팅 게임이 아니라 무슨 I wanna be the boss, 아, I wanna be the guy야? 그런 I wanna be the guy, guy였어. 이건. 이건 무서운 게임이 아니라 어려운 게임입니다. 어.
저거 너무 어려워. 다시 안 돼. 이러면 안 돼, 사도! 정신 차려! 저 카운트다운 좀 뭐야. 저거 어렵게 하잖아. 왜? You make me. 쉬. 야, 이렇게 게임을 못했다니. 저리 한 번만 봐주세요. 가자. 아... 자. 아, 나 진짜 이거 뭐, 뭐, 뭐야. 어떻게. 이거 무슨 어려운 게임이었어? 무서운 게임이 아니라? 그런 거였다니. 음. 어려, 무서운 게임이 아니라 어려운 게임이라고 말하면 내가 반박. <clears throat> 그나저나 이거 누구 몸속이야? 몸속에 이지? 내가 이렇게 게임을 못했다니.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저거 뭐 어떻게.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망했다. 아, 아, 나 진짜 이거 어렵잖아. 이거 한 세 번 정도만 할게요. 이거 너무 어렵잖아. 만들 거면 무섭게 좀 만들어 달라고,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음? 그렇구만. 왠지 미래의 나가 얘기해주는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심장? 심장이라고 적혀있었나? 어쨌든 쳐서 이쪽으로 먼저 가준 다음에 그리고 얼른 이쪽으로 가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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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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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갑자기 빨라졌어? Dad! 아, 나? 이, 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그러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부, 이 부 찍을게요, 여러분. 그러면 바이.